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누구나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운지기입니다. 상세하게 설명하는 컨텐츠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운동 루틴과 닭가슴살 루틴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냉동실에 있는 굽네몰 로드닭 닭가슴살을 해동시켜줍니다. <laughs> 현재 다... 먼저 냉동실에 있는 굽네몰 로드닭 닭가슴살을 해동시켜줍니다. 현재 다이어트를 조금 세게 들어가고 있어서 어떠한 첨가물도 없는 순수한 닭가슴살 제품인 굽네몰 로드닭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일단 꺼내놓고 바로 운동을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상세하게 설명하는 등 운동 루틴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무조건 풀업입니다. 열두 개씩 오 세트 진행해줍니다. 휴식 시간은 일 분 사십 초, 열두 개를 다 못 채우면 점프를 뛰어서 네거티브로 버티면서 내려와 개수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풀업을 하면 등은 거의 마비 직전이고 탈탈 털리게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데드리프트입니다. 데드리프트는 한 번에 이렇게 루틴 앞쪽에, 한 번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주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해줍니다. 아무래도 데드를 하고 나면 힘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뒤에 운동에 조금 집중력이 떨어져서 번갈아 가면서 앞뒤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앞쪽에 넣어줬고 보통 다섯 세트에서 여섯 세트까지 진행해줍니다. 뒤쪽에 넣을 때는 한 삼 세트 정도 진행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바벨 로우입니다. 바벨 로우라는 이유는 데드리프트 바를 치우기 귀찮아서 바로 데드리프트 다음에 진행합니다. 바벨 로우는 내회전을 시켜서 광배에 집중해서 운동을 해줍니다. 승모를 들게 되면 다른 자극이 오지만 저는 내회전 후에 광배에 집중하고 최대한 몸쪽으로 당겼을 때 자극이 더 잘 느껴졌습니다. 본인이 운동하면서 자극을 찾아가는 게 이 운동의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세트에서 사 세트 진행합니다. 네 번째 운동은 스트레이트 풀다운입니다. 마찬가지로 내회전을 걸어주고 어깨를 내려주고 몸 안쪽까지 끝까지 당겨줍니다. 광배의 자극이 엄청납니다. 이 운동을 해보시면 광배의 엄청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열두 개씩 사 세트 진행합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시티드 로우입니다. 마찬가지로 로우 동작도 내회전을 걸고 했을 때 저는 자극이 더 잘 왔습니다. 팔꿈치로 당기게 되면 전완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깨로 먼저 당기는 느낌으로 가져가면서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삼 세트에서 사 세트 진행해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등운동을 했고 등운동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자주 루틴도 바꿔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상 많은 분들이 등운동 중 어디 종목이 제일 좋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항상 풀업을 뽑습니다. 초급자일수록 풀업을 많이 해주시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풀업을 못하시는 분들은 올라가서 등으로 버티면서 내려오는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운동이 끝나고 닭가슴살 루틴으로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현미밥 백삼십 그램과 로드닭 훈제 닭가슴살 제로 백 그램입니다.
두 개 동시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간편하게 데워줍니다.
로드닭 훈제 제로 닭가슴살은 고단백 저나트륨 백 퍼센트 순수 닭가슴살이기 때문에
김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 개이득입니다.
그래서 현미밥, 김치, 로드닭 훈제 닭가슴살 끝입니다.
<laughs> 다이어트는 칼식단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여유를 주는 순간 무너지고 맙니다.
로드닭 훈제 제로 닭가슴살은 슬라이스로 되어 있어서
김치를 초밥같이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정말 꿀맛입니다. 첨가된 제품은 김치를 못 먹지만 이렇게 무첨가 깨끗한 닭가슴살은 김치를 먹어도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김치가 맛있어지는 순간 다이어트는 성공적으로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다음 끼니 전에 닭가슴살 쉐이크를 만들기 위해
하나 더 꺼내놨던 로드닭 훈제 제로 닭가슴살을
믹서기에 넣고 물, 닭, 파슬리, 귤 이렇게 하드코어하게 갈아줍니다. 로드닭 닭가슴살은 비린맛도 없고 첨가물도 없기 때문에 닭가슴살 쉐이크로는 딱인 것 같습니다. 잘 갈아주고 예쁜 쉐이크통에 넣어주고 이건 다음 식전에 배고플 때 호로록 마셔줍니다. 전혀 비린맛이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